다음은 reverse pull upper pull이에요. 이게 되면 이것도 실전에서 제일 많이 써요. 이 상태에서 왼발 뒤로 빠지고 이렇게 잡습니다. 머리를 reverse pull로 딱 쳐주면서 끊어주고 나이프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상대방 턱을 쳐 올립니다. 하나 딱 쳐줘야 돼. 이게 뒤로 발라당가지 말고 앞으로 딱 끊어. 딱 끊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인데 중요한 건 허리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이프랑 똑같이. One, 둘, three, four, 하나. 상대방 이제 보면 one, 쭉 들어서 둘, 스텝, 셋, 넷, 하나, 둘. 상대 손목. 둔기나 나이프를 one, 둘, 셋, 넷, 하나, 둘, one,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하나, 둘, 셋, 플라이를 같이 치고. 이런 식으로.